저는 지금 광저우 타워가 있는 건너편에서 지금 리에더 대교를 건너서 지금 주장신청, 광저우의 신도시라고 할 수 있는 주장신청 쪽으로 넘어왔습니다. 지금 6시 반이 넘어서 광저우 타워에도 조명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이 지역은 주장신청, 광저우의 신도시 신시가지죠. 빌딩 숲으로 된 곳입니다. 빌딩, 고층 건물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. 여기는 화청광장이라고 그렇습니다. 화청광장. 여기에서는 강 건너편에 광저우타워도 보이지만 아시안게임 때 개폐막식을 했던 주강 안에 섬으로 구성되어 있는 오페라하우스라고도 최근에는 하는데요. 아시안게임 개폐막식을 했던 것도 볼 수 있는, 바로 또 진입할 수도 있는 그런 광장입니다. 여기 화청광장에는요, 거기 지금 좌측으로 보이는 건물이 IFC 국제금융센터 빌딩입니다. 이것도 두 번째로 높은 건물이고요. 이게 103층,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주타부 빌딩이라 해서 이건 120층짜리입니다. 120층. 광주에서 가장 높은 120층짜리 건물, 두 번째로 높은 103층짜리 건물이 같이 맛보고 있는 그런 빌딩 숲 지역입니다. 저기 화청광장에는 참고로 여기 길 바닥에도 저렇게 조명이 다 이렇게 저녁 되니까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휘황찬란하고 멋있는 지역입니다. 어떻게 보면 이게 광저우의 중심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. 저도 일본에 동경에 있는 동경타워도 봤지만 그래도 여기 광저우타워의 조명이나 이런 게 일본 동경타워하고 비교되지 않게 아름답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여기는 빌딩 숲 지역입니다.
화청광장을 뒤로 하고 저는 다시 이제 강변으로 진입했습니다. 뒤로는 보니까 저기 뭐 광저우 타워도 보이고요. 그래서 지금 저는 앞으로 전진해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출발했던 지역으로 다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 조금 가다 보니까 무슨 군사보호지역이라 해가지고 길이 막혔더라고요. 더 이상 앞으로 이제 갈 수 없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우측 시내 쪽으로 빠져서 다시 이제 강변길을 찾아서 다시 진입했습니다. 가다 보니까 강변으로 진입할 수 있는 입구에 이렇게 동산호 공원이라고 호수공원이 있더라고요. 여기도 저도 대중교통 이용할 때 버스나 택시 타고 다니면서 보기만 했지 들어가 보지는 않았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지금 밤에 한번 들어가서 봤습니다. 근데 여기도 뭐 호수에 뭐 고층 빌딩들의 그 조명이나 이런 게 투영돼가지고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. 또 호수 가운데로 이렇게 다리도 놔줬고 다리에 뭐 조명도 있고요. 그래갖고 굉장히 낮에는 모르겠으나 밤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호수공원이었습니다. 여기는 동산호 공원입니다. 동산의 공원 내에도 요 호수 위에 광장에 이렇게 조명이 있고 광장이 있으면 어디든 이렇게 광장무를 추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이 공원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조명이 있고 약간 조명이 있고 좀 넓은 공간이 있으면 대부분 밤에는 아주머니들이 나오셔서 광장무를 즐기는 곳이 즐기고 합니다. 여기 또 다른 부류의 분들이 광장무를 추고 있습니다. 동산호 호수공원을 빠져서 서문으로 빠져나와서 다시 여기 강변가로 진입했습니다.
지금 이 지역이 여기 주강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 야경 조명 지역인 것 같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서서히 피곤이 엄청 몰려오는 시기입니다. 쭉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는 길거리 노래방 같습니다. 길거리 노래방. 근데 지금 손님은 없고 주인 혼자 길에 앉아서 노래 부르고 있더라고요. 구경꾼도 없고 손님도 없고 그랬습니다. 이 노래방. 길거리 노래방. 여기에서도 이제 아주머니들이 모여서 광장을 즐기고 있습니다. 근데 이분들은 좀 조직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옷도 다 세트로 맞춰 입고 한 거 보니까요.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우측으로 또 다리 밑쪽 그 조명이 굉장히 밝은 지역에서는 댄스 파티, 블루스, 이런 그런 또 댄스 파티가 열리고 있더라고요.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 이 길도 지금 앞에 공사 중으로 진입 금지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피로가 엄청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. 다리도 아파오고요.
그래서 저는 이제 이 부분까지만 걷고 여기서 이제 오늘 보행은 마치고 귀가하기로 했습니다. 택시 타고. 계속 강변을 따라가는데 가다가 계속 이렇게 뭐 한두 번 막히고 그러니까 피곤이 막 몰려오더라고요. 계속 쭉 따라서 계획대로 갔으면 괜찮은데 제가 생각했던 계획의 중간에 이렇게 딱 막히고 그러니까 피곤해지고 더 피곤해지더라고요. 저 위에까지 쭉 제가 출발했던 까지 올라가려고 그랬었는데 여기에서 그냥 멈췄습니다. 오늘은 한 3만 한 20보 정도 이렇게 걸었습니다. 제가 택시 탈 때까지 보니까 무슨 3만 뭐 100 몇 보가 이렇게 되더라고요. 네. 오늘은 여기서 일단 제가 당초 계획했던 3만 보는 달성했기 때문에 그냥 귀가하기로 했습니다. 피곤하니까 생각나는 거는 시원한 생맥주만 생각나더라고요.